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전기뿌수기입니다. 어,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도 기사, 산업기사 시험 일정이 큐넷에서 공지가 떴습니다. 그러니까 오피셜이라는 거죠. 오피셜로 떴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제가 이런 영상 잘 안 찍어요. 왜냐면은 기존에 작년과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잘 안 찍습니다. 자, 그런데 올해는 좀 달라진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딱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자, 제가 기사가 씨비티화 된다고 했습니다. 자, 언제부터? 자, 내년 당장 씨비티가 되는 게 아닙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사는 제삼 회 필기시험부터 씨비티 시험으로 시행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당장 중요한 것은 내년 일 회차 준비하시는 분들은 씨비티 시험 아니라 피비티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종이에 paper based test라는 거죠. 종이에다가 푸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 회 시험 같은 경우는 삼월 오일 토요일에 시행이 됩니다. 뭐가? 전기 기사 같은 경우는요. 자, 그리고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삼월 이일에서 삼월 십삼일 이렇게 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것은 씨비티라는 얘기겠죠. 어, 기존에 했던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자, 이 회까지도 paper based로 가는 거고요. 자, 이 회차 때도 이렇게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사월 십칠일부터 사월 이십칠일, 즉 씨비티 방식으로 치러집니다. 어, 사실 이천이십 년도에 처음으로 산업기사가 씨비티 도입을 할 때도 바로 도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 년도 사 회차 시험부터 아마 씨비티가 도입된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거와 마찬가지 양식으로 삼 회차 때부터 기사가 이제 씨비티로 도입이 된다라고, 어, 큐넷, 큐넷에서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자, 이 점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인지를 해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첫 번째가 바로 뭐라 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기사 같은 경우는 삼 회차 때부터 씨비티로 바뀐다. 첫 번째 알아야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뭐다? 자, 두 번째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이 필기 시험을 치자마자 바로 실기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많이 합니다. 왜? 시간이 없으니까요. 자, 그런데 우리가 필기 시험을 합격한 후에 실기 시험까지, 실기 시험 치는 데까지의 기간이 더 길어졌다. 결론은 뭐다? 그게 이득이라는 거죠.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 삼월 오일에 여러분들이 시험을 치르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실기시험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오월 칠일부터 오월 이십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오월 칠일에 일반적으로 치러지기 때문에 오월 칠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오월 칠일이라 하더라도 삼월 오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몇 개월? 이 개월하고도 조금 더 되는 시간이 남게 됩니다. 이 말은 뭐다? 시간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결론은 뭐다? 원래는 육 주에서 칠 주, 그러니까 해봤자 한 달 반이었어요. 자, 그런데 무려 두 달이 넘는 시간이 주어졌다는 거죠. 그 말은 뭐다? 옛날에는 원츠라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원츠가 왜? 필기 원, 한 번에 합격하고 실기 한 번에 합격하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왜?
필기치고 실기칠 때까지 기간이 짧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개월이 넘는 시간이라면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개념학습을 하고 관연도를 들어가면서 관연도 풀이까지 하는 그런 충분한 시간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야, 이 뭐 시간 많이 남았네, 막 전체 내야지 이러면 안 됩니다. 원래 한 달 반이 짧았던 거였어요. 두 달 그냥 적정합니다. 여러분들 빠듯합니다. 그러니까 원트에 끝내자고요. 이게 자격증 오래 해봤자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예, 빨리 원트하고 제 거 구취하세요. 네. 근데 구취는 좀 생각해 주시고, 뭐 어쨌든 합격하라는 얘기입니다. 구취하라는 얘기가 그냥 합격을 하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회차입니다. 이 회차 사월 이십사일에 치러져요. 자, 그러면 칠월 이십사일에 실기가 시험이 쳐지겠네요. 자, 그러면은 야, 이거는 뭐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 야, 이거는 여러분들 삼 개월이면은요, 여러분들 관연도 이론서 충분히 공부하고 그 이론서를 충분히 공부하고 개념을 충분히 공부한 다음에 관연도를 한 삼, 사, 오 회도까지 해도 시간이 남아요. 여유롭다는 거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삼 개월이 남더라도 여러분들 삼 개월 바짝 해야지 한 번에 붙습니다. 우리 목적은 뭐다? 무조건 한 번에 붙어야 됩니다. 음. 자, 삼 회차도 보시면은 어, 칠월 이일이죠. 그리고 시월 십육일이 되게 됩니다. 얘는 뭐 삼 개월 하고도 뭐 더 돼요. 엄청 길다는 거죠. 자, 사 회차도 이런 식으로 길어지게 됐습니다. 자, 어쨌건 간에. 자, 여러분들 일 회, 이 회, 삼 회는 뭐예요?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가 치러집니다. 그리고 일 회, 이 회, 사 회는 뭐가 쳐져요? 전기공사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가 쳐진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자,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 염두에 두셔가지고 여러분들 조금 더 힘을 내면서 야, 이거 오늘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한 방에 딸 수 있는 기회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삼월 오일에 시험 치잖아요. 자, 그럼 언제부터 한다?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필기는 삼 개월 이상 여러분들 넉넉하게 잡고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